이 카운터네? 무악! 무악!
잘가.
잔디 잔디 카레.
<laughs>
오! 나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 내 로생에서 이렇게 최선을 다한 적이 없어. 워로드야, 사랑한다. 아, 잠깐만.
아, 안녕?
오늘 사관 누구 가냐고요? 오늘은 서코코들은 안 가고요. 저랑 평선님이랑 배추님이랑 그리고 우리 빡갱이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먼저 좀 사관에 익숙해지려고 가는 것도 있어서. 그리고 내가 또 고민인 게 캐릭을 뭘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이게 본캐로 가야 될지 아니면은 부캐로 가야 될지. 오늘 사관 허니로 출격하자고? 아, 나 데헌 오바야 진짜. 나 데헌으로는 진짜 오늘 못 가. 데헌으로는 오늘은 아니야 진짜. 나 진짜 죽어. <laughs> 살아남지 못해 얘로. 데헌 만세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laughs> 언제부터 대한이 그렇게 신앙적인 면모를 다루고 있는 캐릭터였죠?
대연으로 가자.
아, 그러지 마. <laughs> 나 대헌으로 진짜 무섭다고. 민규야, 너 방송각 잘 잡으려면 대헌으로 가야 돼. 3종까지 그러면 어떡하라고. <laughs>
우리 아이 술안주 1님 치즈 만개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대연으로 가져요.
아, 나 미치겠네. <laughs> 나 대헌으로 가기 무섭다고. 나 대헌으로 가야 돼? 나 저번에 뒤북이로 갔을 때도 한 두대 쳐먹고 뒤졌는데 대헌이면 한 방 쳐맞고 죽을 거 아니야. 아, 저거 데헌 만세 조용히 해. 진짜 저 누가 만든 거야 저거. 아, 알았어. 알았어, 대헌으로 갈게. 알았어, 대헌으로 갈게. 됐지? 아유 씨. 나 4트 안에 내부 성공시키면 10,000원 준대. 쉽지 않은데.
내가 이 거지 같은 곳에 다시 오다니.
리얼.
내가 이 거지 같은 곳에 대헌으로 오다니. 그거 느트라이로. 내 본캐는 존나 단단한 워로드가 있건만. 후.
걱정마, 쫄지마, 쫄지마.
이르가?
됐어, 힘내.
나 암수 원더 전짐. 아, 우와.
<laughs>
이 카운터네. 무악. 무악.
잘가.
잔디 잔디 카레.
<laughs>
밖으로 나가버리고.
바보 패턴.
아이고.
잠깐만, 근데 내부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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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부가
아, 미친.
죽어요.
눈이 안 보여요.
내부가.
Help me.
뭐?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미안해요. 저 못하겠어요. 저 2만원 뱉으면 안 돼요? 저 그냥 밖에 있을래요. 돈 안 받으면 안 돼요?
아, 나.
안 보여요.
그럼 박갱이한테 정화해달라 그래.
쟤도 같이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laughs> 워로드 둘이 옷을 똑같이 입었네?
은기야. 왜 말이 없어?
지금 말하게 생겼어? 잠깐만 이거. 아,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야, 달려, 달려, 달려.
오!
달려라, 문기, 문기.
무력.
아이,
야, 무력해, 무력해, 무력해야 돼, 무력해야 돼, 밖에.
무력해, 무력해!
아, 박경아 아닌데, 윤기야.
나 무력했어, 열심히. 나 열심히 무력했어. 난 존나 샷건을 갈겼어. 단지 칼에 두 번 맞았을 뿐이야. 난 존나 갈겼어. 내 손이 떨어지도록 양손을 존나 털었어, 샷건으로.
졸라 갈겨. <laughs> 졸라 갈겨.
난 졸라 갈겼어. 그저 넘어졌을 뿐이야.
방금 들어와서 그런데 진도는 어디까지 가셨나요?
진도 시작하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오!
많이 아파 보이네.
아, 내 각성기.
오, 얘가 날 거부해.
요.
죽는다, 죽는다! 대원 거기서 각성기 쓰면 뒤진다!
예.
각성기를 썼는데 이미 저걸 하는 걸 어떡해.
오리아나, 아, 카운터 했어야 될 수도 있어.
오래야.
카운터 할 수도 있어.
안 돼, 나한테 오지 마세요!
나한테 오지 마세요.
저 새끼 존나 선명하게 나한테 왔어.
자, 다시 내부로 끌려갈 시간이다.
길이 아까 완전 모자라던데?
오.
두 명 방방이 이거 무력 빡세게 해야 됨. 무력 안 된다.
아, 안 된다. 너무 모자라다.
샨디 써. 안 돼, 샨디 쓰지.
아이씨. 아유.
아이고.
뭐야, 윤기랑 나왔어?
근데 이러면 미션 성공한 거야, 이거?
어, 그렇네. 와, 나 성공함. 나 오케이 성공함? 나 뭐임? 저 춤추지 마세요. 아이고, 맞아버렸다.
사람들이 직선의 X자를 더 편애하는 것 같아.
맞자. 윤기야, 그거 잡으면 돼.
<laughs> 파이팅!
굿 나오면 죽여버리겠다.
여기서, 여기서.
이 사람 말도 안 하고 방 집중하는 너.
아이, 굿 하나 나왔다.
근데 너 생각보다 잘한다? 왜 잘하지?
아,
이건 해봤어.
그러니까 처음 치고 한 번이면.
재미없다.
나도 공략 보고 왔어요. 앙?
이걸 내가 안 걸리노.
오, 김윤기. 왜 잘하지?
아니, 저 해봤다고요.
<laughs> 아니, 저번에 와봤잖아, 여기까지.
나 210줄까지 해봤다고요.
아니, 그래도 대원이잖아.
그리고 물약 없어요.
붕,
어?
붕, 붕, 붕,
나 계란 하나만 주쇼.
윤기 저거 없대.
붕, 붕.
계란 달라고, 이 김배추야, <laughs> 씨.
자기 파티 찾아서 왼쪽 오른쪽 나뉘세요.
윤기 너 왼쪽.
어? 잘 가.
해 없어?
나 기상기가 없어. 기상기가 없어. 또, 아이.
야.
응, 잘했어.
와, 그 와중에 힘구도 챙기네? 윤기야, 33줄만 버티면은 물약 생겨. 윤기야, 6시에 고리수 구슬 했어.
뭐라고?
6시에 구슬 했어, 6시에.
우와! 안 돼.
무슨 앞에서 죽었어.
<laughs> 구슬 먹으라고 왜 그렇게 부추겨?
아, 마지막에 엉덩이 나왔어. 씨발. 씨발, 괜히 처먹으러 갔어. 나 귀신의 속삭임에 잠깐만. 이거 속은 거잖아. 이거 뒤진 귀신이 물귀신 하려고 이거 물귀신에 올렸잖아.
우리 파티가 다 없어졌어요.
아, 씨발. 물귀신 언젠가 복수할 거야. 아, 좀 해줘. 나 조금만 쉴게. 잠깐. 5분만 쉴게요. 나 누워있으면 리트가 맞다고? 아유, 아직 4- 아니잖아요. 그리고 깰 수 있으면 깨야죠. 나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그걸.
야, 그래도 나 사트만에 어떻게 내부 깼다잉? 이걸 깨긴 했네.
이제 딜해야죠. 내부에서 피해 다니시던데.
아, 저 열심히 딜했어요. 저 아까 카운터 치는 거 못 봤습니까? 나 방금 그건 좀 잘 쳤는데. 오, 엉덩이 푸짐하네. 나 힘들어. <laughs> 여기 동물들끼리 뭐한... 여기 동물들끼리 짝짓기예요.
뭐라는 거야?
야, 니들 이제 교배하는 것 같아.
오늘 안에 클리어 가능하냐고요? 노력해볼게요.
근데 오늘 안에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저도 가능하면 하고 싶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급해?
그러니까.
군대요? 거의 이등병이었는데?
엄마!
마마.
야, 너 꿈에 다가가니까 재밌다.
I don't wanna die.
와, 이제 이거 반피밖에 안 달아?
오, 왜 나한테 와? 당당하게 걷기. 오.
됐어, 됐어, 됐어.
어, 씨발, 겨우 살았다. 뭐야, 이건.
바깥쪽, 바깥쪽으로.
어.
풀어줄 생각하지 말고 저거부터.
아, 응.
아. 우와.
이거 피하고, 피하고.
이거 세 번째 장판은 최대한 중앙으로 가줘야 돼.
여기 와, 여기 와.
오우, 씨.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아이고.
<laughs>
하나도 안 보이는데. 내 try moment 귀하다고? 저도 이렇게 스펙타클한 try는 처음이거든요? 오랜만에 사관맛 어떠냐고요? 입안 다 불어 터질 것 같은데 너무 짜릿한데? 안에다 수류탄 넣고 씹는 느낌이야 지금. 언제 터질지 모르겠어.
어? 방금 분명 있었는데 없어졌어.
뭐 임마, 난 먹으면 안 되냐?
<laughs> 넌 풀피였잖아, 임마.
뭐 임마, 난 먹으면 안 되냐?
넌 풀.
아, 아.
난 풀피 아니었어. 20분의 1 달아 있었어. 못 봤어?
나 때문에 싸우지 마.
넌 뭐야?
<laughs>
<laughs> 내 계란 때문에 싸우지 마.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혹시 뭐 공포 게임에?
존나 공포기나.
<laughs> 다른 공포 같은데.
저 새끼 칼 한번 휘두를 때마다 아주 등골이 서늘함.
넌 벌써 여름이 왔니?
여름이었다.
윤기야, 이런 상황 속에서 만약에 석고코들 다 데리고 하라면 어떨 것 같아?
와우. <laughs> 어지럽다.
불가능.
<laughs> 모르겠느냐? <laughs>
아이고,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하립이 뒤진다. 하립이 뒤진대. 간지나게 영전 스페로 피해달라고? 저한테 어디까지 말하시는 겁니까? 지금 데헌으로 플레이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데 어디까지 원하시는 거예요? 나한테 지금 축지법을 쓰길 바라는 거야? 공중부양을 바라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꺼져. 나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 내 로생에서 이렇게 최선을 다한 적이 없어. 씨발 워로드 하고 싶어요. 워로드야, 살아간다. 아, <laughs> 잠깐만.
아, <laughs> 안녕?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반격, 반격, 반격.
미친.
돼.
오, 나 때렸어.
미친.
뭐?
나 때렸어.
아, 얘 지랄 엉덩이. 지랄 엉덩이.
영전, 영전, 영전. 찰팍 소리 듣고 자기 방향이면 시정 누르면 돼.
오.
마흔.
바로 가네.
잘했어요. 근데 왜 사람이
제발, 제발 계란 먹게 해주세요.
<laughs> 더 깔아줄게. 기다려봐.
됐어, 됐어.
안 됐어.
<laughs>
<laughs>
아니, 어차피 210, 210, 저 여기 쳐맞으면 뒤져. 낙사돼가지고.
무슨 소리야, 자꾸. <laughs> 이거 앞으로, 앞으로.
이거 뭐지? 앞으로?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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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헤드.
됐어. 나가, 나가, 나가.
됐어, 나가? 오, 오.
나가. 세 번째 장관, 세 번째 장관.
하나, 둘.
최대한 중간, 중간, 중간. 안전지대. Good, 됐어. 잘했어.
됐어.
김윤기 너 짱이야. 나 석화야. 여기.
밖으로 보는 거, 밖으로 보는 거.
여기. 정면 가면 안 돼. 정면 가면 안 돼. 여기, 여기.
넬라 돼? 넬라 돼? 넬라 돼?
살라!
안 돼. <laughs>
이것이 바로
난 힘냈어.
그럼 내보랑 뺏어볼까?
아, 뭐야.
뺏었다.
씨발 먹고. 뭐야, 이게 안 쳐져, 뭐야, 쳐진 거 아니야?
왈치노!
나 죽었는데. 저기 들어가실 거면 미리 좀 말씀 좀 해주실래요? 뺏지 말고. 저 당황스럽거든요, 물귀신 씨.
<laughs>
저희 이거 합의가 안 된 상황이에요, 물귀신 씨. 이거 계약 위반입니다. 연상에 샷건 맞기 싫으면은 미리 말하세요, 그럴 거면.
아유, 지랄났네.
야, 못 친다, 이건.
아유,
아이고. <laughs>
아.
왜 저기만 죽어?
Honey is gone. 채방이 채방했다.
같은 아르데타인인데 왜 데헌은 죽고 블레스트는 살았는가?
아, 뿌이, 병력 일섬 안 돼요.
<laughs>
아오, 뭐야, 응?
오.
응? 나 분명 스페가 눌렀는데?
응? 나 화면이 좀 이상해. 나 안쪽으로 들어가줬는데 죽었어. 나 이건 좀 억울한데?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추락당했는데? 뭐지?
아, 뭐 니 땅에 나 있어. <laughs> 안쪽으로 들어가줬잖아. 너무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반응했는데. 아, 금발 봤다고? 아, 좀 봐주지, 진짜.
최대한 때려서 피치워. 지금 저거 있을 때. 됐어. 빼고. 굿. 헤드. 그대로 가만히 있어. 됐어. 조심. 찍는다. 굿. 무력이 되나? 뭐, 무력 왜 이렇게 세?
하...
오.
됐어, 민기야. 너 살아서 깨면 돼. 스피커 껐나, 민기?
아니야, 들려요.
아,
으악!
집중 중인 거 봐.
이게 비성부.
아, 이게 비성부. 으아, 으악,
됐어, 됐어.
으악.
오, 잘 뺐다.
이거 뒤통, 뒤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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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조심.
오오오오, 후리치는구나. 맞다, 맞다, 맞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똥고양이, 안 돼, 똥고양이.
이거
무슨 소리야?
아, 똥고양이, 안 돼, 똥고양이, 안 돼.
우와, 우와,
오, 1, 1, 1, 1.
딱, 딱.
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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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격.
대격.
백으로 가, 백으로 가, 백으로 가.
그러고
존 때려.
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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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해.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아이 씨발, 뒤로 오지마. 개새끼야, 뒤로 밀리지마. 너 힘도 센 새끼가 카나한테 밀리고 있어. 저 약골 새끼.
저기까지? 과연?
아!
아, <laughs> 이걸 살아, 이걸 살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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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laughs>
아유,
허,
백 조심, 백 조심, 백 조심, 백 조심, 백 조심.
하야, 어, 아,
그때 뛸 것 같은데?
저게 마지막.
미안해요, 돌려서. 뭐 이거 왜 바뀌어 방향. 씨부를.
스페.
<laughs>
오.
씨부를.
<laughs>
아이,
<laughs>
<laughs> 아, 웃기다.
이거 깬 건데.
난 노력했어.
아, 저거 방향 바뀌는구나. 저 람모스. 아, 저거 생각 못했는데. 여러분들 저 잠 깼습니다. 다시 가시죠. 저거 근데 아예 그냥 바뀌는 거야? 아니면 랜덤이야? 둘 중에 하나야?
4, 3는 완전 바뀌어.
아, 43 때는 아예 그냥 바뀌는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확인했어요. 성장했어.
정말?
잉!
잘 가고.
먹었다.
어, 뭐야, 된 거야? 오, 깼어! 깼어! 아유! 아, 여러분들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버스 탄 것 같아서 솔직히 이번에 다들 스펙도 높아가지고 덕분에 깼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 초기화라고요? 살려주이소. 아무튼 오늘은 그러면 이만 자러 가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다들 문봐 들어가 들어가. 예, 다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